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국투자정보 부산 파이터입니다. 자, 여러분들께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이 씨젠과 관련된 영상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서 여기에 이제 제가 후속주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죠? 씨젠과 수젠텍과 랩지노믹스 이 이후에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은 바로 이것이다. 후속주는 이것이다 라고 해서 3월 26일자에 제가 영상 촬영을 했고요. 조회수 518회가 나왔고 좋아요 9개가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. 그죠? 근데 여러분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 후속주가 오늘까지 해가지고 무려 2연상을 기록을 했습니다. 자, 그 관련 내용 한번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자, 이 종목 외에 하나 더 있습니다, 여러분. 한 종목 더 있는데
자, 한 종목 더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여기 있는 이 차트 한번 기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현재 8,000원, 당시에 8,000원 선 가격에 있었던 바로 이 종목, 여기 관련된 내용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.
이상 승인이 임박한 종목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이런 류의 종목들 엄청나게 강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. 현재 환자 몇 천만 명에 대해서 5000만 개 알약을 생산하는 회사고요. 현재 4월 중순에 이 코로나19 관련해가지고 제품이 대량적으로 공급이 예상되는 회사입니다. 현재 프랑스 연구진이 6일 동안 약을 먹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70% 이상 음성 판정이 났다. 엄청난 효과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회사가 지금 바로 이 종목입니다. 현재 가격 8,000원대에 위치하고 있는 이 종목이
자, 영상에서 분명히 8,000원대에 위치하고 있는 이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여기 있는 이 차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영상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현재 대량 거래량이 바닥에서 터져 있는 모습 정확하게 보이실 겁니다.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터져 있는 이 거래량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은 12,000원, 그리고 13,000원대까지 무려
자, 12,000원에서 13,000원대까지 무려 30%에서 40%가량의 급등이 나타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
50%, 60%가량의 상승이 예상되는 자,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샵 1397이라는 번호로 문자 3번 남겨주시면요.
자, 50%, 60%.
여기에 관련된 종목 강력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좋은 종목이고 바닥에서 지키고 있는 바로 이 종목, PBR 수준 1배 수준도 안 되는 바로 이 종목.
자, PBR 수준 1배 수준도 안 되는 바로 이 종목, 바로 이 종목 무엇입니까? 화일약품입니다, 여러분. 화일약품. 화일약품 오늘자에 12,850원까지, 제가 아까 12,000원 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. 12,000원 이상에서 더 큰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. 왜? 오늘자까지 2연속 상한가를 보였고 상한가 잔량이 50만 주 이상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 추가 상승 13,000원 이상까지 무려 50%, 60% 이상의 상승을 볼 보였다. 여러분들께 아주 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트적인 흐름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. 아까 이 차트와 똑같은 차트, 그죠? 이 고점 13,000원대 고점을 찍었던 이 차트 똑같습니다, 여러분. 똑같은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요. 정확하게 날짜, 그죠? 2020년도 3월 26일자 정확하게 오늘 대비해가지고 5일 전에 촬영했던 영상입니다. 5일 전에 촬영했던 영상입니다, 여러분. 5일 전입니다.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화일약품 이렇게 60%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. 단 3거래일만입니다, 여러분. 자, 후속주가 궁금하신 분들, 자, 후속주가 궁금하신 분들도 빠르게 샵 1397 번호로 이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남겨주시면요. 여기에 후속주 또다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너무나도 많거든요. 그런 류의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, 화일약품 후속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샵 1397 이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은 문자 배달 서비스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한국투자정보의 부산 파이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